주님, 저희가 새벽에 주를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요. 오 주님, 이 새벽에 부활하심을 나타내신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 부활 생명으로 저의 삶을 새롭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를 새롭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주의 말씀을 펴며 주의 영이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가 참 소망 되신 주여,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펴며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나이다. 성령이여, 저희 가운데 이 새벽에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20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굽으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예, 오늘 새벽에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사건을 읽었어요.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갔어요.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왔습니다. 그런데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오니까는 무덤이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이 그에게 달려가서 막달라 마리아가 말했어요. 뭐냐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라고 말한 거예요. 지금 무덤에 갔더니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님을 어디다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베드로하고 요한이 무덤에 달려갔죠. 달려가서 가니까 세마포가 따로 있는 것을 보고 8절에요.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 요한도 들어가서 보고 믿더라. 뭐를 믿는 거죠? 예수님이 여기 없는 거예요. 무덤에 예수님이 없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보고 믿더라. 근데 이 요한복음은 이렇게 설명을 해요. 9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게 무슨 말이죠? 이 요한복음 20장에 요한이 쓰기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들은 아직 이걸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도요, 무덤을 인봉했잖아요. 왜 인봉을 했죠?
예수님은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여러 번 말했잖아요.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처음부터 말했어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은 자기의 부활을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이 성전이다. 이 성전을 헐면 3일 만에 일으키리라. 다 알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무덤을 인봉했잖아요. 지금 이 새벽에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에 들어온 거예요. 봤더니 세마포가 따로 개켜 있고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 대해서 이 요한복음 20장 9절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베드로 요한이죠. 두 사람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여기 처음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20장 2절에 가면은 막달라 마리아가 한 말이죠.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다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무덤에. 예수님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요한은 새벽에 와서 무덤에서 보고 갔어요. 여기 없는 거예요. 그들 베드로하고 요한 상태는 뭐냐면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우리 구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다시요. 왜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집중하고 있냐면 무덤을 인봉할 정도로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말은 다 알아요. 세상 사람도 다 알아요. 3일 만에 부활하리라. 그런데 베드로 요한도 있잖아요. 아직 이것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이요, 예수님이 부활을 믿는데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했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믿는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절망이 오잖아요.
절망이 왔을 때요, 우리 상태가 부활했다는 사건은 알아요. 근데 부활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알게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주님이 여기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또 나와요. 뭘 알지 못하냐면요. 이번에는 11절부터요 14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정말 이걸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11절부터 읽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이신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신지를 알지 못하더라. 지금 계속 나오는 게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새벽에 먼저 9절 앞에 있었습니다. 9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지금 이 안다는 단어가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아는 것은 기노스코란 단어를 알아요. 뭐냐면 아담이 하와를 알았더라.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체험적으로 하나 된 체험을 말하잖아요. 근데 이 말은 그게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알지 못한다는 단어는 기노스코라는 단어가 아니라 이 인식한다는 단어예요. 에이도라는 단어인데요. 뭐냐면 부활했는데 어디 계시지 모른다는 상태예요. 그리고 부활한 주님을 몰라보는 거예요. 지금 이 베드로하고 요한은 무덤을 보고 갔어요. 예수님이 없네, 이거 알았어요. 예수님이 어디 있지? 알지 못하는 상태예요. 근데 놀랍게요, 마리아는요 계속 무덤에 있는 거예요. 지금 마리아는 남았고 베드로하고 요한은요 10절에 나와 있죠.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확인만 하고 간 거예요. 근데 막달라 마리아는요, 마리아는 계속 무덤에 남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잖아요. 무덤에. 무덤 문은 열려졌어요. 열려져 있고 세마포는 개켜 있어요. 예수님은 없어요. 없는데 마리아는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습니다. 울면서 무덤에 들어간 거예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그 무덤에 있는 거예요. 두 천사가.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여기 한글 성경에 시체라고 되어 있지만 성경에 시체라는 단어가 전혀 없어요. 예수의 몸이 누였던 곳을, 예수님의 몸이 누였던 곳에 천사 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에게 말하는 거예요. 천사들이 말해요. 어찌하여 우느냐? 그랬더니 주님을 어디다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어요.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부활한 분이 서 계신데도 몰랐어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요, 부활한 주님을 보고도 몰랐어요. 우리들은 엠마오로 제자들을 알잖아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도요, 대화를 했습니다. 아니, 3일 전에 여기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몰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다 알아. 우리들은 그분이 우리를 속량하실 구원자인 줄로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들 부활한 주님을요, 부활했는데도 못 알아봤어요. 지금 부활한 예수님을 보고서 막달라 마리아도 몰라봤어요. 성경에는요, 주님께서 눈을 밝혀주셔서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부활하신 주님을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부활의 주님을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은요, 이 같은 요한복음에 있는데요. 이 부활한 주님을 봤는데요. 마리아가 이렇게 말해요. 우리 16절부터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다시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느니라. 이제 가서 말한 거예요. 내가 주를 보았다. 이제 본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만 봤어요. 베드로 요한은 못 봤어요. 근데 막달라 마리아가 봤는데요. 예수님을 보고 누구라고 말한다고요? 라보니. 라보니는 선생님이잖아요. 아니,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요, 내 주요, 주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놀랍게요. 부활한 주님을 보고 하는 말이 라보니, 랍비, 나의 랍비, 나의 선생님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도마는 이렇게 말했어요. My Lord, my God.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주님은 부활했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19절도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이 말이 유대인들이 하는 인사, 샬롬. 우리들은 이렇게 말해요. 밤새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게요, 이 단어가 샬롬이에요. 한국 사람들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이 안녕이라는 단어가 평안이에요. 놀랍게 부활하신 주님이 첫 마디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한글 성경 길잖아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게 뭐예요? 한 단어죠. 샬롬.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일 처음에 외치신 것이 평강이에요. 그래서 복음의 시작이, 이 복음은요, 우리에게 평안을 전하는 소식이에요. 여러분, 우리 속에 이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이 하시는 말씀, 샬롬, 평강할지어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속을 주관하시기를 바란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 눈으로 우리가 보는 것을 보고 산다면 인생의 풍랑, 염려, 근심, 걱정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만듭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염려를 만들어요. 그러나 주님만을 구하는 사람, 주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부활하신 주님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평강할지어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평강이 우리 영혼을 지배하고 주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추운 겨울, 이 영하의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을 주여 주님의 성령으로 호흡하게 하시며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는 역사가 저희 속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생명을 주셔서 호흡하게 하시는 주여, 주님, 부활의 영으로 숨을 내쉬며 새롭게 하소서. 염려 근심이 떠나가게 하시며 우리가 무엇을 순종해야 될지 순종할 길을 열어주셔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으로 호흡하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이 새벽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